더 빠르게 누려라. 강남도 부러워하는 하남의 중심. 강남까지 20분대 쾌속 대중교통망과 일상의 힐링이 되는 자연환경, 풍부한 생활 인프라와 눈부신 미래가치까지 하남의 최중심에서 강남은 더 가깝게, 하남은 더 크게 누립니다. 하남 스타포레. 오직 당신만을 위해 준비된 최상의 공간입니다. 생활의 품격이 높아집니다. 생활의 속도가 빨라집니다. 하남 중심 생활의 특권을 만끽할 수 있는 곳, 하남 스타포레. 지하철 5, 9호선 연장선, 간선 급행버스 노선 확충과 올림픽대로와 서울 외곽순환도로 등 강남까지 20분대 접근 가능한 쾌속 대중교통망. 연면적 33만 제곱미터 규모, 백화점, 명품관을 비롯 영화관, 스파, 키즈파크, 아쿠아월드 등 각종 엔터테인먼트 시설이 가득 찬 스타필드 하남. 지역 경제를 부흥시킬 이케아와 코스트코 입점, 캠핑장, 웰빙 스파, 유스호스텔, 파크 골프장, 수변공원 등 자연과 수변이 조화를 이루는 복합 휴양형 관광위락단지 미사 관광위락단지까지 초중고교가 단지에 인접한 교육환경, 영어체험 학습관, 홈플러스, 하남시청, 시립도서관, 문화예술회관 등 최상의 주거환경을 구축한 생활 인프라, 97.2%의 풍부한 녹지율에 덕풍공원, 덕풍천, 한강, 위례 둘레길, 미사리 생태공원, 유니온파크 등 자연의 힐링을 느낄 수 있는 그린 프리미엄까지 교통, 생활, 교육과 레저, 그리고 미래가치까지 쾌적한 생활을 위한 모든 환경을 갖춘 하남 스타포레. 지금 당신이 누리고 싶은 모든 것이 이곳에서 펼쳐집니다. 자연이 조화롭게 어우러지는 아름다운 단지 경관과 휴식을 선사하는 테마 조경. 하남 스타포레에서 건강은 물론 자부심까지 한층 높아집니다. 입주민들의 생활에 여유를 제공하는 주민 공동공간 중앙광장. 단지 곳곳에 소규모 정원과 주민 운동시설을 마련했습니다. 생활의 여유와 프라이버시를 지켜줄 수 있도록 넓은 동간거리를 확보하고 어린이 놀이터, 유아 놀이터, 근린 생활시설 등 입주민들의 편의를 배려한 공간과 시설로 삶의 만족감을 더 높여드립니다.
어르신들의 안락한 공간인 경로당, 우리 자녀들을 안심하고 맡길 수 있는 어린이집, 입주민들의 열린 공간이자 자녀들의 학습 공간인 작은 도서관, 다양한 기구들로 건강을 가꿀 수 있는 피트니스 센터 등 작은 일상도 누리고 싶은 문화가 됩니다. 단 한 번의 터치로 시작되는 최첨단의 스마트 라이프. 다양한 정보와 생활의 편의를 손끝으로 누려보십시오. 주방 TV폰, 안방 욕실 스피커폰, 일괄 차단 스위치, 초고속 인터넷 등 디지털 커뮤니케이션은 물론 디지털 도어락, CCTV, 무인 경비 시스템, 엘리베이터 호출, 주차 관제 시스템 등 단지 내에서도 집안에서도 빈틈을 허용하지 않는 완벽한 보안 시스템으로 안전에 안심까지 더합니다. 일괄 소등 및 가스 차단 스위치, 태양광 집열판, 로이 복층 유리, LED 조명 등 에너지 낭비를 줄여주는 economic 시스템과 세대 내 환기 제어 시스템, 부부욕실 비데, 친환경 마감재 등 보다 쾌적하고 건강한 생활이 시작되는 웰빙 아파트. 활력 넘치는 힐링 라이프가 실현됩니다. 갤러리에 온 듯한 우아함부터 클래식의 선율이 어울리는 품격, 남다른 개성과 스타일이 빛나는 인테리어로 감탄을 자아내는 아름다운 공간이 마련됩니다. 중소형 위주의 고품격 설계. 시간이 흐를수록 우아하고 작은 부분에서도 멋이 흐르는 곳. 아름다운 활력이 피어나는 쾌적한 공간에서 나만의 삶을 만들어갑니다. 하루가 다르게 커가는 행복한 삶의 특권이 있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빛을 발하는 하남의 미래 가치와 한결같이 누릴 수 있는 행복의 가치가 함께하는 곳. 쾌적한 청정자연과 편리한 생활시설을 함께 누리고 특급 교통 인프라를 만끽할 수 있는 곳. 대단지의 프리미엄 속에 입주민의 행복이 넘쳐나는 곳. 특별한 아파트 하남 스타포레에서 인생의 모든 가치와 앞선 삶의 자부심을 느끼십시오. 당신이 꿈꾸는 명품 아파트 하남 스타포레입니다.